예, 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음, 오늘은 어쩌면 이제 저번하고도 연결이 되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저번 편에서는 이제 뭐 일 잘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되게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잘하는 사람들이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다가 또 생각이 든 게 뭐냐면, 프로그래머가 이제 국어를 못하면이라는 제가 주제로 비디오를 만들면, 예전에 프로그래머가 수학을 못하면 했죠. 프로그래머 영어를 못하면 했죠. 이제 프로그래머가 국어를 못하면 나오니까 국영수다, 이제 커버를 하겠구나 라고 해서 그냥 이 제목으로 만드는 건데, 사실은 이 시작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예전부터 이 얘기를 할 생각은 있었어요. 근데 그 예전에 수포자를 위한 수학이라는 비디오 만드시는 분이 계셨잖아요. 지금 유니티 코리아에서 evangelist로 일하시는 오즈님. 그분이 요즘 이제 포프티비처럼 이제 그런 컨셉으로 뭐 출근하시는 동안 그냥 이렇게 카메라 열어놓고 녹화하고 이러셨던 것 같아요. 그냥 얘기하듯이 뭐 운전할 때 상관없잖아요. 운전할 때 다 얘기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녹화를 하시는데, 그래서 뭐 그걸 올리시기 전에 저한테 한번 뭐 잘 이해는 안 되지만 동의를 양해를 구하시더라고. 해도 되냐? 그래서 내가 안 될 게 뭐 있냐? 본인 컨텐츠고 본인 건데. 그래서 뭐 그래도 예의상 뭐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것 같아 하셨다 그러는데 전 잘 이해가 안 됐지만, 그 다음에 아쉬웠던 건 요 제목으로 아마 본인이 비디오를 올리신다 그러셨어요. 이게 뭐 국영수를 올렸는지 국어로 따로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먼저 만들 거였는데 그렇게 가로채가면 안 되긴 하지만 뭐 제가 막을 방법도 없고 상도덕도 뭐 문제도 없는 것 같고 내시라 그랬어요. 근데 그 비디오는 제가 국어는 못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아 뭐 그냥 프로그래머 국어는 못하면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하는 국어라는 거는 이제 뭐 윤동주 시인의 이 시를 읽고 여기에 나오는 시상을 말해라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이제 그런 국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음 최근에 아니면은 여태까지 이제 포프TV 댓글을 달면서 다, 댓글 달리는 걸 보면은 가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게 글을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뭔가 제가 비디오에서 말한 거에 대한 거에 대한 반론이거나, 아니면 제가 말한 거를 잘못 이해해서, 아니면 그 굉장히 국지적으로 한 단어만 빼서 그거에 대한 이제 불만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근데 그 불만을 얘기하면서 이제 어느 부분에 대한 불만을 얘기하는지도 얘기를 하지 않고 거기에 대한 반론을 제기하면서까지 이제 반론에 이제 뭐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내가 뭐 보니까 이렇더라라던가 통계가 요즘 요렇게 나왔다라던가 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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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이렇지 않을까 생각한다라는 제 근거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근거에 대한 반대 근거를 대면서 반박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고, 그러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러면은 뭐 빡빡 안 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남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의 특징이 글을 쓰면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냥 아, 내가 말하는 건 이거고 내 근거는 이거다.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약간은 좀 감정의 배설처럼 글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과 토론을 하다 보면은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갑자기 공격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그냥 이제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그냥 제 말에 아, 제가 잘못 생각한 내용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제가 몰랐던 거에 대해서 좀 잘 설명해주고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던 근거를 고쳐주신 분들은 되게 극소수지 않았나. 고쳐주신 분들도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이제 제가 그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은 아니면 제 뭐 다른 이제 뭐 슬랙방이라던가 거기서 얘기를 하면은 그냥 이분들은 구-, 언어 능력이 딸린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언어 능력이 딸려서 이제 지금 이해가, 이해 능력이거나 언-, 언어 능력이 딸리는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음, 결과적으로 저는 국어 능력이라는 게 단순히 국어를 잘하고 잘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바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전달을 하느냐. 그리고 효율적으로 전달을 할 때 사람이 둘 중에 하나라고 봐요. 내가 감정적으로 그냥 화가 나. 난 그냥 네가 무조건 싫어. 그래서 무조건 싸우는 방식이 있고, 근데 아니면은 이제 야, 네가 말하는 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네가 말하는 거는 선동이고 찌라시야라고 말하는 그 두 가지 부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넌 왜 이 생각, 세 가지를 하겠다. 넌 왜 이 생각을 했니? 그럼 아, 나는 전제가 이래 이래 이렇다. 그럼 아, 나는 전제가 이래 이래 이랬는데 이거는 그냥 서로 간의 소신의 문제니까 뭐 토론할 가치도 없다. 네 전제에선 그게 나오고 네 전제에선 그게 나오고 오케이 넘어가자. 이렇게 세 가지 부류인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안 되면서 이제 감정적으로 말을 하면서 내 감정이 이제 막 배알이 꼴리거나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들거나 뭐 어째 감정적으로 공격을 받았다고 본인이 느끼는 상황에서 본인이 그걸 이제 감정적으로 행동한다고 하면은 현대사회에서는 그게 되게 좀 뭐, 뭐 멍청하다거나 아니면은 별로 인간스럽지 못하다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평가를 받으니까 거기에 좀 객관성을 더하는 것처럼 논리적인 걸 얘기를 하는 것처럼 포장을 하다 보니까 말을 보면은 되게 막 멋있는 사자성어 많이 나오고 막 나오는데 그 안에서는 실제 논리가 없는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하려고 하는 말이 뭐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개발자도 그리고 어떤 일을 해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고객 상담을 받더라도 고객 상담원 중에 아, 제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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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하려고 하는데 할 수 있나요? 그러면 그거를 확실히 알아듣고 아, 고객님 뭐 이거는 이렇게 되고요. 아, 그것도 잘못돼 생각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 이렇게 해서 정말 요점을 잘 파악해서 얘기를 해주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은 무조건 잘못된 말을 해준다거나 하고 어차피 다 돼요 막 이런 식으로 넘어가 놓고 실제 지나보면은 사고 나 있고 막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게 뭐, 뭐 공감 능력은 한국에서 이걸 공감 능력이라고 말하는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이해력 그리고 어쩌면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대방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주제를 뭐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를 딱 적어줬는데 그 경우에 일, 이, 삼을 다 무시하고 그냥 사 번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대화가 그냥 산덩이, 뭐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주제가 세네 개가 들어가면은 주제를 하나하나씩 대답하면 되는 거를 거기서 이제 헷갈리면서 그러니까 본인 자체가 이해를 못하는 건지 그런 문제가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로그래머가 당연히 이렇게 의사소통력이 딸리면 뭐 이게 대화를 하는데 요점을 이해를 못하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이 말한 거에서 아, 뭔가 요 부분 때문에 뭐가 안 돼서 아, 이거는 이게 안 되고 이걸로 이런 것 때문에 안 된다. 그럼 다른 방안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식의 대화를 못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내가 뭔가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문제가 지적을 당했어. 근데 당연히 그 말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감정적으로 뭔가 아, 내가 아, 이렇게 지적을 받고 못하는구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열등감을 느낄 수도 있는 거지만 그런 것 때문에 감정적으로 이제 뭐 문제가 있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을 갖다 붙이면서 아 이거는 원래 그런 거라니 막 이상한 횡설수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확실히 일을 같이 하기가 되게 어렵고, 아 뭐 사람마다 당연히 시작하는 전제가 다르고 다 다를 수가 있어서 결정이 다르긴 할 수는 있지만 본인이 내린 결정도 그래서 자기가 맞다고 우겨갖고 막 이렇게 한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나오잖아요. 이게 제대로 도는지 안 도는지는 뭐 한 일, 이 년 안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게 사사건건 잘못되고 있는데 아니면 막 절반의 확률로 잘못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꼬장꼬장한 자존심을 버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그냥 스트레스가 팍팍 쌓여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를 계속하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히려 언어라는 거, 국어 능력이라는 거는 저희가 말했던 이제 뭐 영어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지만 뭐 어쨌든 언어 능력이라는 거는 수학 능력에 비해서는 굉장히 주관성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뭐 똑부러지게 말하지도 않고 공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한 칼에 나눠갖고 너는 정말 이상하게 하고 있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개판치는 사람이 많아도 이렇게 참 제대로 정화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했어요. 저쪽에서 무슨 얘기를 해요. 반론 같아요. 근데 나는 내가 말한 거에서 저 반론이 나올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논리적으로 어떻게 저 가-, 반론이 나오지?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사람한테 확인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도대체 너 왜 그 질문을 왜 한 거야? 내가 너 질문의 대답, 대답은 내가 이건데 난 네가 그 질문을 하는 이유 자체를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우리가 뭔가 서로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를 판단을 하고 이제 끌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저께 이제 제 디렉터고 엔지니어하고 얘기를 하다가 어떤 얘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에 오타가 잘못 들어가서 그 다른이라는 한글을 써야 되는데 그 디귿을 기역으로 썼어요. 그래서 가른이 됐어요. 가른. 근데 이제 걔는 이제 가른이 같은 애 <laughs> 오타인 줄 알고 내가 뭔가 같은 거다라고 얘기한 줄 알고 거기에 대한 반론을 얘기하기 시작한 거고, 저는 제가 오타를 낸 걸 모르니까 아, 나는 달랐다고 얘기했는데 얘가 왜 이런 얘기를 하지? 그래서 대답을 하면서도 한 서로 계속 야, 나 근데 아니, 그 친구가 이제 넘어가려고 그랬어. 아, 네가 뭐 이렇게 하면 됐어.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지금 우리가 뭔가를 서로 오해하고 있다고. 그렇지 않고는 이 대화가 나올 수가 없는 거고 지금 우리 이렇게 찜찜하게 끝내면은 분명히 서로 뭔가 오해하고 잘못 일을 할 것 같다고. 그래서 얘기한 거를 이제 글을 다 위로 올려다 보니까 제가 오타를 친 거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야, 내가 여기 가른이라고 쓴 게 다른 애 오타인데 혹시 너 같은이라고 생각했냐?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의사소통을, 아, 제, 그 친구가 의사소통을 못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제 의사소통을 못하는 사람이 둘이 있으면 절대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고, 둘 다 의사소통을 잘하면은 한 명이 실수를 할 때 한 명이 잡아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또 더더욱 이제 글로 이제 의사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말은 잘못 나오고 잘못 들을 수 있지만 글은 내가 쓰고 보고 확인하고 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도 몇 번에 읽을 수가 있고. 그래서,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를 딱딱 요점 정리를 해서 적어놨는데 그거를 캐치를 제대로 못하고, 그러니까 자, 자기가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한 네 가지 중에 하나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다, 아니다, 아, 일-, 질문이 이해가 안 된다, 아니면 그 중에 대답이 없다, 네가 지금 옵션을 빼놨다. 이걸로 시작을 하고 추가 설명을 부연해야 되는데, 이렇게 국어를 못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 이 네 가지의 시작이 없어요. 그냥 내가 질문을 딱 던지면은 뭔가 대답을 하는데 그 대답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다는 답인 것 같기도 하고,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아닌 것 같은 답이, 답이기도 하고, 십 퍼센트 정도는 전혀 사, 다, 다른 내용을 얘기하는 것 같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게 모호성의 문제인데, 그래서 그런 이렇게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어딘가에서는, 어딘가에서는 실수를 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상대방이 말한 사람은 그게 yes라고 받아들이고 넘어갔어. 어, 팔십 퍼센트 정도 yes로 들려. 근데 말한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no라고 얘기한 거야. 그럼 그때 너 그렇다고 했잖아. 아닌데요. 저는 이걸 no라고 한 거예요. 그럼 네가 아니라고 반론을 하고 얘기를 해야지. 저는 넘어가시길래 그런 줄 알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국어를 못하는 것 자체가 음, 협업이 필요한 분야, 개발 분야 한 구십오 퍼센트 <laughs> 그 협업이 필요한 분야에서는 독이 될 수가 있다는 거. 근데 그게 어찌 보면은 이제 제가 전편에서 말했던 시뮬레이션 능력하고도 상관이 있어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받아들일까? 아니면 상대방은 나한테 왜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 번호를 찍어서 말을 했을까? 그러면 요거 하나씩 짚고 넘어가자 요점 정리구나. 뭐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 그게 어찌 보면은 똑같이 일 잘하는 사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다 그냥 개인적인 성향, 개인적인 훈련, 개인적으로 방향을 잡은 습관, 거기에 비롯되는 걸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똑같은 얘기로 이런 게 또 문제가 되는 게 뭐 어떤 제품을 만들 때 유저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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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하고 싶어 했는데 그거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럼 이해를 못하면 이게 왜 이런지 이제 자기가 이해할 때까지 이제 물어보거나 아니면 논리적으로 말이 되고 안 되는 걸 쳐내서 정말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거 몇 개만 보고 요 여기선 둘 다 갈 수 있는데 뭐가 맞냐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하는 습관도 필요한데, 또 이제 이렇게 대화를 잘 못하는 사람들, 국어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사고 자체가 구체적이지 못하지 않나, 그냥 되게 뭉뚱그리지 않나. 그래서 아, 뭐 말을 하는 습관 자체도 되게 뭉뚱그려 얘기하지 않나. 어떤 거를 특정해서 뭐 이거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거가 아니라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저기 있는 뭐 자동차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저거 그거 이거 저거는 그렇지 않아? 그 그렇다는 게 뭐야? 이거가 뭐야? 라는 거를 제가 계속 확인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언어 습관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하는 이유가 네가 말하는 게 지금 문맥상에서는 요거일 수 있는데 보통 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문맥에서 벗어나 다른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되게 제가 볼 때는 그 그런 공통점이 많이 보여요. 그러, 그거에 비해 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꼬박꼬박 말하는 사람들은 문맥에서 말하는, 그러니까 뭐 이거 저거라고 그냥 대명사를 쓸 때 문맥에서 있는 거를 얘기를 하고, 문맥에서 벗어나는 걸 얘기할 때는 내가 문맥이 다른 걸 얘기할 건데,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저기 자동차가 뭐 이렇지 않나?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화제 전환까지도 가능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보면은 역시 본인이 그런 말을 남한테 들었을 때 헷갈렸던 거를 기억하고 있고 역지사지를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릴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오늘 얘기는 어찌 보면은 프로그래머가 국어를 못하면이라는 얘기보다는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그냥 어떤 일을 하는 사람도 의사소통력이 딸리면 그게 결과적으로는 국어라는 얘기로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를 얘기한 거고, 당연히 일을 같이 하기엔 되게 피곤하고 일이 제대로 갈 수가 없어요. 서로 내가 맞네 네가 맞네만 얘기하는 경우고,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누가 맞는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정말 이거는 일이 진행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거기 하나 추가하고 싶은 거, 아까 예를 들면서 대충 나왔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의 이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인지 모르겠고 많은 사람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역지사지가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자기 세계에 빠져 있어 대화를 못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그 외에 감정적인 요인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객관적으로 말해서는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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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데 그 말을 하는 순간 자기의 약간 뭐 자신감이 떨어진다거나, 그러니까 다른 뭐 숨기고 싶은 다른 감정적인 이유 때문에 그거를 숨기려고 뭐 일부러 그러는 걸 수도 있고, 습관적으로 그러다가 아니면 배운 걸 수도 있고, 그게 그냥 자기 세뇌가 돼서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말이 안 되는 사람들하고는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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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미가 뭔데라고 열심히 이제 찍고 넘어가고, 그래도 이제 의미를 뭔지 말하는 사람들은 그나마 낫고, 그게 아니라 이제 대충 아 몰라 그러고 넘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아 뭐 얘기 그만하자 이러고 넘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하고는 그냥 뭐 처음 말을 나온 거 자체가 뭐 결론이 난 게 아니잖아요. 그 말을 나온 거에 대한 결론이. 그러면 그냥 그래 우리는 즐겁게 담소를 나누며 시간을 때웠구나. 이 이상의 것은 아니지 않나. 근데 그거는 말 그대로 친구들끼리 모여서 하하호호 하면서 놀 때 얘기지, 뭐 직장에서 그러기는 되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커뮤니케이션 시리즈로 이제 비디오를 만든 것들이 있어요. 그거랑 되게 상통하는 건데, 저는 프로그래머가 국어를 못하면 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의사소통을 못하면 이란 문제고, 그러면 그거는 의사소통의 문제지 언어의 문제는 아니지 않나 아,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국영수 시리즈를 한번 찍고 싶었고, <laughs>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저번 편에 시뮬레이션 능력하고 역지사지가 시뮬레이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찌 보면은 나는 남한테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또 하나 재밌는 게 마지막 하나만 얘기할게요. 이게 또 저는 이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 이유가 뭐냐면, 보통 그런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나는 아, 나하고 이, 뭐 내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만 말해 서로 알아듣고 다 그런데 너는 왜 그렇게 까탈스럽게 굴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 친구도 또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요. 아 쟤는 원래 말 그렇게 해. 그냥 이해하지 말고 넘어가. 이런 식으로 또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면 그냥 어찌 보면은 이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이해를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나 이해 못했어 그러면 화내고 뭐하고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 주는 반면에 자기는 이해를 못하면 상대방 탓을 하는 경우도 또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왜냐면 자기는 이해하고 싶지 않아. 자기도 이해 안 하고 넘어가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그런 경우 아니면은 서로 이해 안 하고 넘어가는 정도라면은 업무하는 관계는 아니겠죠. 그래서 그게 어찌 보면은 역지사지가 안 된다는 것 자체가 남한테 피해를 안 주면 개인주의고, 남한테 그걸로 피해를 주고 남이 계속 그 나의 모자름, 언어 능력의 모자름을 계속 메꿔줘야 한다면 저는 남한테 피해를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기적인 걸 수밖에 없죠. 뭐 거기에 고마움을 느끼고 뭐 내가 밥을 더 쏜, 쏜다거나 그런 예의가 다르지만.
그냥 그런 뭉뚱그린 얘기를 이 언어 능력 딸리는 제가 <laughs> 만들었어요. 프로그래머가 국어를 못하면이라는 주제로. 그래서 예, 더 이상 추가할 내용은 없네요. 예, 여기서 끊겠습니다. 포프였습니다.